이 휴거 때에 휴거되기 위해서는 진리로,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말씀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휴거가 언제 될 것이냐? 오늘 이제 핵심은 그거죠. 자, 요거는 뭐죠? 이 전쟁이죠. 이 삼 차 대전이 휴거 전에 생길 건지 휴거 이후에 생길 건지 요게 이제 문제잖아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고 말할 그때에 아이 밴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임하는 것 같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휴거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게 첫 번째 휴거예요. 그럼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는 그때는 전쟁이 없을 때인 거죠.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휴거가 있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휴거인 거예요. 마치 아이 밴 여자가 해산의 고통이 임하는 것처럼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오잖아요. 고통이. 첫 번째 휴거는 그렇게 있겠다는 거예요. 그 이게 더 나쁠 수 있는 거예요. 평안하고 안전하면 마음이 좀 해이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졸 수 있는 거죠. 그 기름을 준비 안 할 수 있는 거예요. 조금 있다가 해야지, 내일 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준비를 철저하게 할 수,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없다? 있어요. 이게 남 얘기가 아니죠. 그래서 평안하고 안전할 때 믿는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거를 보시고 이렇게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너가 평안하고 안전할 때도 나를 바라볼 수 있느냐. 어려움이 오면 누구 붙잡아요? 예수님 붙잡잖아요. 어려움이 없으면, 평안하면 누구 붙잡아요? 자기 붙잡죠. <laughs> 누가 잘 돼갖고 잘 된 거예요? 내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유익하다는 말씀을 하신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평안하고 안전할 때 더 잘 준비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 말씀의 그 의도를 알면 더 잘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중요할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예수님 곧 오시는데 지금이 딱 그때죠. 지금이 예수님 바로 오시기 직전에 평안하고 안전할 그때예요. 갑작스러운 파멸이 그들에게 임하나니 그들이 피하지 못하리라. 갑작스럽게 파멸이 오는 거죠. 파멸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휴거돼서 올라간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휴거는 환란 전에, 삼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첫 번째 휴거는 있는 거예요. 이 첫 번째 무리들이 누구예요? 이방교회예요. 이방교회일 수밖에 없어요. 이천 년에 이방교회에 충만한 숫자가 차니까 올라가는 거죠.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차니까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는 거죠. 바톤이 넘겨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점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교회가 환란 전에 휴거는 되지만 휴거당할 사람들이 극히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평안하고 안전할 그때에 휴거가 되기 때문에 준비를 안 한다는 얘기죠. 남 얘기가 아니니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기름을 준비해서 남겨져서 애통하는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방주에 올라타고 나서 뭐가 온 거예요? 비가 쏟아진 거란 말이에요. 멸망이 온 거란 말이에요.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씀하셨죠. 이 얘기는 뭐냐면 홍수가 있기 전에 휴거가 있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환란 전에 휴거가 성경적인 거예요. 노아의 방주에가 들어가는 날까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가다, 가더니 어땠다는 거예요? 상태가 평안하고 안전한, 안전했다는 거예요. 꿈에도 생각 못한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는 휴거에 대해서 이 각성이 되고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다릴 수 있지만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꿈에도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여러분들 주위에 이, 이 말씀, 이런 휴거를 기다리는 분들 보셨어요? 없죠. <laughs> 여러분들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그 예수님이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말씀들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말씀이 괜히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 사실을 알고 믿고 쫓아가고 있다는 건 놀라운 축복이죠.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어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나요? 없죠. 그런데 사람들은 바보처럼 정말 중요하지 않고 없어질 돈을 쫓아가고 있고 명예와 권력을 쫓아가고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모르기 때문에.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은 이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이거를 모르게 하는 게 사탄의 일인 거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은 누구한테 미혹당하고 있는 거예요? 사탄한테. 결국은 이 사탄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탄의 지배하에서 탈출해 나오기 위해서는 진리밖에 없는 거예요. 진리를 아는 자가 거기에서 자유롭게 벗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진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말씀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휴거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노아 때처럼 노아 때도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 갔는데 갑자기 홍수가 나타난 거예요. 마지막 때도 그렇게 될 거다. 칠 년 환란이 시작되지만 경고 이런 거 없는 거예요. 하지만 믿는 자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알 수 있을까요? 알 수, 알 수 있죠. 왜요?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에게는 도둑같이 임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누가 있어요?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시죠? 성령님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이, 이 세상을 다 만드신 분이죠? 성경을 기록하신 분이죠? 그 능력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그걸 모르면 될까요? 모르는 게 이상한 거예요. 모르는 게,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빛의 자녀들에게는 도둑같이 올 수 없다. 그 여러분이 지금 그거를 알아요, 몰라요? 예수님이 오실 거를. 그냥 아시죠? 그걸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어서 아실까요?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냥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 영이 깨어난 사람들은 그냥 자체적으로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게 누구 능력이라고요? 성령님의 능력인 거예요. 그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들, 말씀의 사람들은 이게 아는 게 당연한 거고 더 큰 것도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디서 알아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거든요. 그 성경에 모든 걸 다 기록해 놓으셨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나가면 돼요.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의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어느 순간에 확 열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깨달음을 확 주신단 말이에요. 그런 경험을 계속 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거예요. 말씀을 먹는 거죠. 말씀을 먹으니까 뭐가 생기는 거예요? 힘이 생기잖아요. 믿음이 생기잖아요. 근데 믿음이 엄청난 능력인 거 아시죠? 굉장한 능력인 거 아시죠? 믿음만 있으면 뭐도 할 수 있어요? 산도 옮길 수 있어요. 믿음이 있으면 산도 옮길 수 있고 못할 게 그게 엄청난 능력이잖아요. 성경을 우리가 보면은 성령님께서 믿음을 뭐 계속 주잖아. 계속 공급해 주셔서 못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그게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솔직히. 예수님이 누구세요?
신.
그런데 여러분들이 누구의 신부라고요?
신의 신부.
그걸 믿으세요? 이게 보통 믿음이 아닌 거예요, 이게. 이 믿음, 이, 이거보다 더 큰 능력이 어디 있어요? 그걸, 그게 어디서 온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그 믿음을 주셔서 내가 누가 됐다고요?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거예요. 이 놀라운 능력이죠? 그러니까 산을 옮기는 능력도 큰 능력이지만 예수님의 신부라고 내가 믿는 그 능력이 더 대단한 것 같아. 내가 영생을 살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더 큰 능력이라는 말이죠. 아닌가요? 영생이 더 커요? 산을 옮기는 게 더 커요?
영생.
영생이 훨씬 크잖아요. 그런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나요? 여러분들은 능력자예요. 엄청난 능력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능력, 정말 큰 거를 성경을 통해서 갖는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이 되어 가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기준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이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아멘. 여기는 한 가지가 더 들어가죠. 심고 집을 짓, 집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에도 모르는 거예요. 세상이 망할 거라는 꿈에도 모를 때 휴거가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평안하고 안전할 때라는 얘기죠. 전쟁이 터지면은 아는 거예요. 전쟁이 터지는데 뭘 심고 뭘 집을 짓겠어요. 그렇죠? 이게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먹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평안하고 안전할 때는 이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휴거는 평안하고 안전할 때, 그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란 전인 거죠. 이 이방교회 휴거는 환란 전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이 노아가 방주에 탄 거, 요 사건을 휴거로 보는 거고, 롯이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빠져나온 거, 요거를 휴거 사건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노세 때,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런데 요거는 환란 전 휴거고, 그런데 환란 후 휴거도 기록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헷갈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환란 후에 휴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틀린 건 아닌데 이방 교회를 기준적으로 봤을 때는 환란 전 휴거가 맞는 거예요. 이방 교회는 환란 전에 휴거가 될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노아가 유대인이에요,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은 노아가 이스라엘 유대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노아가 이스라엘이다 아니다? 아니죠. 유대인, 이스라엘 있기 전에 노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노아는 누구를 대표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 특별히 이방인을 대표하는 사람일 수 있는 거예요. 롯은 유대인일까요? 아닐까요? 롯도 아니에요. 롯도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니란 말이에요.
저기서 하나님 땅에서.
그렇죠. 아브라함의 조카지만 아브라함의 뿌리가, 아브라함의 줄기가 이스라엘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식이 몇 명 있었죠? 대표적으로 두 명 있었죠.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었잖아요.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었어요. 이스마엘 자손들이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이삭의 자녀들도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야곱의 열두 지파에서 이스라엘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노아의 때와 같다, 또 롯의 때와 같다 할 때 이 노아와 롯은 이스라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노아의 때와 같다, 롯의 때와 같다고 하셨을 때 이방인의 휴거로, 이방인들의 휴거가 이렇게 있을 거라는 거를 또 연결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저도 요거는 이제 요, 요번에 이제 연구를 하면서 이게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냥 당연히 노아나 롯도 이스라엘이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방 교회의 휴거는 환란 전에 있는 게 맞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건 부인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휴거는 단 한 번밖에 없다고 믿기 때문에, 생각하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계시록에 환란 전에 휴거되는 무리가 있고 계시록에 또 중간에 휴거되고 짐승의 표환란을 겪어서 휴거되는 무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헷갈리는데 헷갈릴 게 없어요. 어려울 게 없으니까 그냥 말씀 있는 그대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섯 번째 인뛸 때 순교자들이 나오죠. 순교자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뭔 얘기냐면 칠 년 환란에 들어가 있는 무리가 있는 거예요. 칠 년 환란 가운데 성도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리는 누구냐? 이 무리는 누구일까? 누구죠? 이스라엘일 수밖에 없죠. 왜요? 이방인들, 이 이천 년에 이방교회는 어떻게 된 거예요? 충만한 수조가 차갖고 올라갔잖아요. 바톤을 누구한테 넘겨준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그게 그래서 야곱의 환란이라고 하는 거예요. 칠십일 회의 마지막 한 일의 기간이 남겨져 있잖아요. 이스라엘에게는. 그 기간이 성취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계획하실 때 그들에게는 뭘로 준 거예요? 야곱의 환란으로 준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 쉽죠. 그래야지 앞뒤가 다 맞죠. 다 풀어지잖아요. 이스라엘이 회복되면서 그들이 누구다? 십사만 사천 명이다. 그래서 계시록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나오죠. 그리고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오죠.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일 수밖에 없어요. 왜요? 이방 교회는 어디 갔어요? 올라갔잖아요. 환란 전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 십사만 사천 명이 이방 교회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 십사만 사천 명이 이방 교회라고 해석을 하고 거기 십사만 사천 명이 들어가야 휴거된다 이렇게 이제 미혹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휴거가 한 번밖에, 한 번밖에 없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밖에 없으니까 십사만 사천 명은 휴거돼서 하늘에 올라가는 거가 기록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방 교회에도 십사만 사천 명에 포함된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은 뭐 아주 문제가 많이 여러 가지로 이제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노아 때와 같다, 롯의 때와 같다는 이 말씀이 이 이상한 말씀이 돼버리는 거예요. 맞잖아요. 환란이 진행되기 전에 이 노아 때처럼 롯 때처럼 휴거가 된다는 말씀인데, 근데 이 무리들은 환란 안에 있거든요. 환란 중간에 있고 환란 중간에 휴거가 된단 말이에요. 십사만 사천 명은. 그러니까 이 노아 때와 같다, 롯의 때와 같다는 말씀이 안 맞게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다 맞아지려면 휴거는 한 번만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십사만 사천 명 말고도 십사만 사천 외에도 짐승의 표 환란을 겪는 또 성도들이 또 있죠. 여기 세 번째 그룹이잖아요. 그 그런 것들을 계시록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책이 계시록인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이 참 놀라운 책이죠. 와, 이런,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걸 보면은 참 놀라운 책이에요. 그래서 계시록을 특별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런데 계시록이 절대로 어려운 책이 아니다. 옛날에는 어려웠어요. 예전에는 어려웠는데 지금 이 시대에는 어렵지가 않은 책이에요. 여자가 사내 아이를 낳았는데 그녀의 아이가 채에 올라가 하나님께 이르고 그분의 왕좌에 이르더라. 아멘. 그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은 세 그룹이 다 나오잖아요. 여기 보니까 여자가 사내 아이를 낳죠. 근데 그녀의 아이가 아, 아이가 채에 올라가는 거예요. 여자는 남, 남겨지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분명히 여기서도 이 말씀에서도 그걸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이가 올라가고 여자는 남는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는 롯의 때처럼 노아 때처럼 먼저 올라가는, 환란 전에 올라가는 그룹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그룹은 당연히 이방 교회일 수밖에 없죠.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찼기 때문에 바톤을 넘겨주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개념을 알면 이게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문제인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아주 뒷받침해주는 굉장히 또 놀라운 말씀이 이사야 말씀에 있어갖고 그걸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녀가 진통을 겪기 전에 해산하고 자기의 고통이 임하기 전에 사내 아이를 낳았으니. 이 말씀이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이 계시록 십이 장 오 절 말씀하고 완전 짝이죠. 보세요. 그녀가 진통을 겪기 전에 뭐래요? 해산을 하고, 그녀 자기가 고통이 임하기 전에 뭐래요? 사나이를 낳은 거예요. 이 말씀 놀랍지 않나요? 환란이 들어가기 전에 뭐 한다는 거예요? 애를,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 아이가 나, 아이가 나면 어떻게 된다 해요? 계시록에는 채에 올라간다 하죠. 이게 연결돼 있어요. 이 말씀이. 이사야 말씀, 이사야 육십육 장 말씀하고. 그래서 첫 번째 이방인의 휴거는, 이 아이의 휴거는 고통이 있기 전에, 여자가 고통, 그 환란, 이 야곱의 환란, 그 환란에 들어가기 전에 휴거가 있다는 말씀인 거예요. 맞죠? 근데, 근데 이 여자가 이스라엘인지 뭐 누군지 어떻게 아느냐? 그걸 또 뒷받침해주는 말씀이 또 뒤에 있어요. 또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내가 그녀에게 화평을 강같이 이방인들의 영광을 흐르는 시내같이 넘치게 주리니. 아멘. 이게 육십육 장 십이 절 연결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계신 거거든요. 여기 그녀에게 뭘 준대요? 화평을 주고 그 다음에 뭐 준대요? 이방인의 영광을 준대요. 누구의 영광을?
그럼 그 이 여자는 이방인일까요? 아닐까요? 아, 일단 아니겠죠. 이방인이 아니니까 이방인의 영광을 주겠죠. 이방인이 아니면 뭘까요? 누굴까요? 이스라엘이겠죠, 당연히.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채워지면 바톤이 넘겨지죠. 이 아이가 여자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그 말씀을 기록해 놓으신 거고, 그 전에 그 이제 이스라엘이 회복되기 전까지는 영광이 누구한테 있었어요? 이방인한테, 이방인들한테 있었죠. 성령의 영광, 성령의 은혜가, 진리가 이방 교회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방 교회가 충만하게 차면 누구한테 넘어가는 거예요? 그 영광이 이스라엘한테 넘어가잖아요. 그런 말씀들이 성경에 쭉 이어서 있잖아요. 예언의 말씀들이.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랍죠. 이 말씀들이 참 흥미롭고 놀랍고 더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말씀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방교회의 휴거는 환란 전에 있다. 고통이 임하기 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인정하고 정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아멘. 이 말씀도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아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이 이방교회 휴거로 연결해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죠? 구름 타고 오신다는 휴거가 있다는 얘기예요. 구름, 구름 타고 오시는 건 휴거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누가 있는 거예요? 각 사람의 눈이 보고 특히 그 예수님을 찌른 자들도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애통한다는 말씀이 뒤에 나오죠. 그 찌른 자들은 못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 찌른 예수님을 보면서 애통한다는 말씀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방교회는 구름 타고 오시면 이방교회 데리러 오시는 거거든요. 휴거 되는 거를 이스라엘이 보면서 애통하는 거죠. 그 말씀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계시록 일 장 칠 절 말씀에. 그래서 첫 번째 그룹 이방교회와 이 두 번째 그룹 여자를 여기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와 여자. 그래서 십이 장, 계시록 십이 장에 이 여자와 아이가 누구인지를 그냥 분명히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 놀랍게 여기 보면요. 여기, 여기에도 아이와 여자가 있죠. 여기 평안하고 안전하다 할 때도 여자와 아이가 있잖아요. 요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도 여자와 아이가 있어요. 그 이사야서의 육십육 장에도 여자와 아이가 있어요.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왜, 왜, 그래, 왜 그런지는 아시죠? 성경의 원저자가 누구예요? 성령님이죠? 성령님이 이런 거 다 알고 기록하셨을까요? 그 성경은 짝이 없는 게 없어요. 한 개도 없어요. 다 짝이 있단 말이에요. 그 다 같은 지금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또 읽어볼게요. 이거 시작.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주민들 위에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리니. 아멘.
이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에게 다윗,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이죠. 유대인이에요. 특별히 십사만 사천 명이겠죠. 그들에게 뭘 준다고요? 은혜의 영과 간구해야 하는 영을 준다는 거예요. 이게 늦은 비 성령이에요. 이른 비 성령은 오순절 때 처음 있었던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거죠. 늦은 비 성령은 어디, 언제 있어야 될까요? 맨 마지막 때에. 누구에게 있어야 될까요? 당연히 이스라엘이죠. 우리는 성령 세대죠. 이방인들은. 이른 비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까지 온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성령님이 지금 받았나요? 아직 모르잖아요. 성령님, 뭐 예수님도 모르는데요. 그렇죠? 그런데 이 구름 타고 오실 때 예수님을 보면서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회개하는 일이 있겠다는 말씀을 여기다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주어지는 거예요? 뭐가 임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간구하는 영이, 은혜의 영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늦은 비 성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이 나 곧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보고 애곡하며 몹시 슬퍼하리로다. 아멘. 연결돼 있는 거예요, 이게 다. 계속 일 장, 일 장 칠 절에 그 찌른 자리들이 보고 애통하는 거랑, 애통하는 사건이랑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 찌른 나를 바라보고 애곡한다는 거죠. 왜 애통할까요? 이 이스라엘들은. 기다렸던 그 메시아 하나님이 예수님이었다는 걸 그때 이때 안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통회 자복을 하겠어요. 이천 년간이나 그렇게 속고 미혹됐는데, 그리고 그분을 자기네들이 죽였다는 걸 알게 돼버렸는데 얼마나 애통을 하겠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애통하는 그 심정을 가지고 삼 년 반 동안 사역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겠죠.